안녕하세요.
놀러 갈 거예요.
<laughs> 갑자기 이렇게 뜬금없이?
본론. 어, 본론. 놀러 갈 거예요.
여러분, 우리 룸메들끼리.
대전 근교에 호수공원이 있는데 거기를 놀러 갈 거예요. 근데 만보가 운전을 할 거예요.
맞아. 사실 오늘 나가는 이유는 만보 언니가 이제 운전 연습을 좀 해야 돼가지고 이제 만보 언니 차도 얻어 탈 겸 저기 놀러도 나가볼 겸 해가지고 나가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긴 근교까지 나가본 적이 없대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셋 다 뒤지면은 뭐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빨리 이거 유서처럼 빨리 촬영하세요. <laughs> 자, 빨리.
이제 늘 민규한테 얘기하는 거지만 민규도 오늘은 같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민규나 제가 뒤지게 된다면 저희 집을 어떻게든 찾아내서 저희 집에 있는 컴퓨터랑 제 하드를 꼭 부셔주시고 굿즈는 나눠 가지세요.
맞아, 맞아. 무조건 다 부셔요. 어, 어쩔 수 없다.
<laughs> 어쩔 수 없지.
저는 그 마도조사 인형만 좀 넣어주세요.
컴퓨터만
그 새삥이라서 아까우니까 그것만 좀 넣어주시고, 어, 그건 너무 산지 얼마 안 돼서 그거 구경만 좀 하시고, 그건 같이 좀 넣어주시고.
산지 얼마 안 돼서. 내 거는 그래요. 그냥 나눠 가지세요. 어쩔 수 없지 뭐.
네. 어떠세요, 만보 언니?
네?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언니 인사해줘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아, 귀여워. 귀여워. 그녀는 너무 바빠.
아니 끼고 있었는데 그거 빼면 어떡해.
우리 둘째 언니고요. 저희 방송에는 많이 안 나오죠. 근데 같이 살고 있어요.
아니 자꾸 끼는데 빼지 말라고 이 새끼야. 죽여버려 진짜.
저희 첫째 언니고요. 두 분은 이제 대학 동기 사이예요. 그래서 이제 같이 알아온 시간이 길어서 저렇게 허물 없는 사이예요. 많이 궁금하셨죠? 최근에 만보 언니가 일을 해야 돼서 차를 샀어요. 축하 축하.
타요, 타요. 저쪽으로 타세요.
알겠어 알겠어. 네.
일로 이렇게 한 바퀴 돌면 되잖아.
지금이 열두 시 이십 분이거든요. 세 시 안에만 도착하자.
아니 아니 어디가.
세 시 안에 도착해서 밥 먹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삥 돌아 한 바퀴.
저희 브이로그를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한번 찍어볼까 이제 하여 저희
그게 빠르지. 아니 핸들을 다 꺾고 움직여 지혜야. 이게 가면서 핸들을 움직이는 거랑 핸들을 아예 다 꺾고 움직이는 거랑 돌아가는 각
근데 여기 턱 아니 국민애가
저희 이렇게 보여도 셋이 엄청 잘 지내고 엄청 화목하거든요.
뭐 앞이잖아.
저희
지형지물을 보는 게 심각하구나.
세 명 엄청 잘 지내는
왜 불안해하는지 알 것 같아. 지형지물을 보는 게 심각하구나. 저희 싸우는 톤 아니에요. 이거 그냥 대화하는 톤이에요.
저희 진짜 일상생활이에요, 일상생활. 다음, 다음 주제 토론 때 꼭 그거 하자. 그 저승사자로 어떤 캐릭터 왔으면 좋겠는지 주제 토크로 꼭 그거 하자. 나는 레인보우 시티 그 채파리 작가님의 레인보우 시티 곽수환이 와줬으면 좋겠다. 존나 한 큐에 갈 수 있게 저승길. 존나 지프차 끌고 한 큐에 저승길 진짜 한 큐에 가게 미련 없이 한 큐에 갈 수 있게.
야, 그럴 거면은 저기 누구야, 기현우 와달라 그래.
왜?
기현우 운전 그렇게 하잖아.
아, 기호는 운전 크루엘라처럼 하지?
어.
나 가는 길 멀미하고 싶지 않아.
어우, 듣기만 해도 멀미나.
그래 보이지 않아?
급커브 구간입니다.
급커브요? 아니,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고.
<laughs> 그냥 가.
그냥 도로선이나 따라가.
그냥, 그냥 봐.
야, 급커브라고 했, 야, 급커브라고 무슨 구십 도를 갑자기 꺾이는 거 아니잖아.
앞, 앞 보면 돼.
야생동물 출몰 지역입니다.
야생동물 출몰 보여.
안 나와.
약 삼백 미터 전방에 버스 전용 차로 단속 구간입니다.
여러분 같이 드라이브하는 느낌 나죠? 재밌죠?
어.
전방에 야생동물 출몰 지역입니다.
어, 조심해. 야생동물 출, 출몰할 수도 있다.
고라니 나올 수도 있어.
야생의 양재인이 나타났다.
야, 너 그거 봤어? 윤승호 그 젊을 때?
어, 젊을 때 그 고라니처럼 쳐다본다고.
누가, 누가 그래, 어, 고라니처럼 쳐다보고.
귀여워. <laughs> 너무 고생했어요, 우리 만보 언니. <laughs> 잘했어. 완전 고생했어. 만보 언니 최고.
응.
뭐야? 아, 여기 너무 좋다.
아, 너무 격려하고 싶었어. 너무 고생했다고. 아, 근데 진짜 우리 셋이 이렇게 멀리 나온 거 진짜 처음이거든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진작 좀 데리고 나와주지. 정말 이 사람들 진짜 언니들 너무 집순이어가지고 내가 진짜 제발 나가달라고 나가달라고 그렇게 부탁하니까 이렇게 이 년 만에 나와주고 진짜. 어휴, 오늘 너무 한을 풀었네. 한을 풀었어. 너무 좋다.
너무 커. 저거 찍어줘. 너무 싫어. 어, 나 진짜 싫어. 으, 너무 싫어.
아니 왜 언니는 싫어하면서 왜 우리 꾸꾸님들한테 보여주는 거야?
내가 싫은 거 나만 볼 수 없으니까. <gasps> 너무 싫어.
언니 근데 만약에 쟤네들이 갑자기 미인수로 바뀌어. 그럼 좋아할 거잖아.
근데 나 그거 읽었잖아. 뭐.
호숫가의 미인수들.
맞아. 나 그, 아니
<laughs>
<laughs> 얘네들이 다 미인수야.
밤만 되면 사람으로 변해.
맞아. 밤만 되면 막 사람으로 변해가지고 졸라 막 미인수야 막.
저렇게 안 생겼어. 애초에. 야,
아니야, 애초에 저렇게 생겼어. 근데 밤만 되면 완전 막 미인수야 막.
미인수 애들은 저렇게 애초에 안 생겼다니까. 야, 나 그거 읽었잖아. 그, 그 오르카 맨션.
뭐. 어.
걔는 예쁜 금붕어야. 저런 애들이 아니야.
왜?
아니야.
고아 먹어야 될 것 같은 애들이 아니야.
왜?
몸보신할 것 같이 생긴 애들 아니라고.
저렇게 생겼는데.
갈색 눈동자에 검은색 머리일 수 있지.
맞아.
지랄도.
저럴 수도 있지.
내 새끼들을 모욕하지 마. 저런 미인수가 어딨어. 개소리하지 마 진짜. 어디 어디 내 새끼들을 팔아.
야, 이것은 민규가 빨래를 실패한 이불.
아, 그
그 건조를 잘못해가지고.
헐, 너무 좋아.
그치?
폭신폭신할 것 같아.
폭신폭신하고 완전 넓지.
그리고 날아가지 않아.
날아갈 일이 없지. 됐어. 완벽해!
야, 딱이다.
아니 어차피 이불 다시 빨아야 돼가지고 이불 가지고 왔어요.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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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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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맛이지. 아이고 피크닉 이 맛이지. 아이고 아이고 좋다. 저희 지코바 시켰어요. 아니 내가 운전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힘든 거야?
<laughs>
긴장해서.
긴장하셨어요?
그랬나봐. 나 계속, 난 내가 약간 사이드미러 된 줄 알았어. 인간, 인간 사이드미러 돼가지고 계속 옆에 본다고. 약간 가자미 된 줄 알았어.
긴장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한다고. 너무 잘했어.
긴장해서.
만보 언니 운전 너무 잘해가지고, 뿌, 너무 잘했어.
동의해주지 않는다. <laughs>
어?
너무 잘했지?
아니야, 잘했어.
동의해주지 않는다.
잘했어.
어.
이렇게까지 멀리 나온 거 처음 아니에요?
맞아요. 엄마한테도 전화해서 자랑했어요.
잘했어.
그 엄마 뭐래?
어, 언제, 어느 또 자랑했어?
<laughs> 기다리면서 전화해서 나, 나 여기 애들이랑 세종 호수 보고 왔어 했더니 네가 운전해서?
아, 잘했어. 응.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응 이랬더니 그래 브레이크 잘 밟고 잘 보고 <laughs> 이랬어.
그랬어? 응. 아. <laughs> 왜 해줄 말이 뭐가 있겠어.
응.
브레이크 잘 밟고, 보고,
그렇지.
<laughs>
<laughs> 양옆 잘 보고, 사람 치지 말고,
아, 너무 좋다, 여기.
음, 큰일 나.
그래야지. 오늘 월요일이라서 내일 업로드 하려면은 민구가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내일 못 하겠다. <laughs> 영, 영상으로 통보하기.
해가 진짜 하나도 안 쪄.
아유, 화요일날 못 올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힘들 것 같네. 아유.
저희 돗자리도 팔던데.
아유, 누가, 누가 여기 와서 돗자리를 피나. 이불을 가지고 와야지.
안 되겠어. 나 진짜 대형 돗자리를 좀 알아봐야 되겠어.
근데 그래놓고 또 일 년 뒤에 나와줄 거잖아.
아니야, 나 가을에는 많이 나올 수 있어.
거짓말 치지 마.
제가 운전해주면.
좋네.
우와, 짱 커.
그러면은 바다 가요.
어, 너무 좋아. 데리고 가줄 거예요? 나 진짜 데리고 가줘, 제발.
진짜 커.
아, 진짜 제발.
저기 가자.
기름만 채워줘. <laughs> 막 이래.
나 그러면 기름, 기름값 내주고 나 열심히 옆에서 응원해줄 수 있어.
저기 가자, 대천. 대천 가깝잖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방어 먹으러 언제 가줄 거예요? 방어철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방어.
가서 먹을 거예요? 난 시켜 먹는 줄.
<laughs> 시켜 먹든 언제 먹든 언제 먹어줄 거예요, 지금?
나 어제도 방어 찾다가 그냥 아, 아니야.
언제 먹어줄 거야? 언니 방어 맛있게 먹을걸? 연어, 연어 잘 먹으니까? 언니가 비린 걸 잘 못 먹어서?
음.
노래 한 곡 뽑아보시죠. 아, 그거 있잖아. 그거 둘이 잘 부르는, 둘이 잘 부르나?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다 녹여. 내가 가진 트렌디한 모두 다 맞춰. Say.
네.
난 뭐.
잘하는데?
뭐였지 그거?
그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에스디케이.
아, 시맨틱 에러.
아, 시멘틱 에러. 시맨틱 에러.
보기 싫은데 또 보고 싶고 그래.
보기 싫은데
널 만난 뒤로 다 에러야. 어, 너는 뭐가 그렇게 특별한 건지 자꾸만 널 우연히 찾고 싶어.
이렇게 힘 빠지는 노래였나? <laughs> 지금 빨리 지, 빨리 지코바 빨리 지금 수액 맞아야 돼.
되게 발랄한 노래였는데. 아, 지금 좀 배고파.
지금 배고파.
난 자마.
누워. 일로 와서 누워.
꺼.
꺼, 꺼, 꺼버려.
제가 오늘 분명히 날씨가 춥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두꺼운 거 입으라고. 근데 아 그래? 알겠어 이러더니 얇게 입더니 결국은 춥다고 저러고 있어.
가디건 입으면 되지. 여기 발, 발목, 발목 이만큼 나오는데 시려. 이불이 가, 이불 가지고 온 거 신의 한 수야.
아,
이렇게 덮으려고. <laughs> 만보, 만보씨?
때려드릴까요?
야, 내 중혁이를 왜 그래?
아, 이게 때려달라 그래가지고 도구가 필요했어요.
아니,
<laughs> 사람은 도구를 써야 되니까.
아니, 폭력 말고 마사지 해달라.
아니, 이건 폭력이지. 야, 대박.
아, 시원해.
<laughs> 이건 어때요?
찍고 있는 거야?
시원해. 어. <laughs> 구타의 현장. 오해, 오해 금지.
뭐해?
나 옷을 그렇게 입고 나랬어.
만보씨, 멀리까지 운전해서 나온 소감이 어때요?
주위 사람들이 나의 운전의 부족함을 알게 되었고 <laughs> 너무 까발려져서 부끄럽고.
아. <laughs>
<laughs>
대천 가자.
시사야.
그래, 다음, 다음 우리의 행선지는 바닷가다.
<laughs> 어디죠? 아, 그래, 그래.
아, 뭐야. 대야 정도 먹어줘야지 이러고.
어, 전화 왔어! 네, 여보세요.
밥이 왔대요.
너무 힘들었어요, 언니.
아니, 물이랑 후식 사왔어.
와,
과자.
근데 밥이 왜 이렇게
엄마 최고. 엄마 제 비눗방울은요?
없어.
<laughs>
아까 안 뺏었어?
방울.
뺏어왔어야지.
엄마 비눗방울 뺏어준다고 했잖아요.
아까 강탈해 오라고 했잖아. 나 사준다 안 했어. 분명히 강탈해 오라 그랬어.
<laughs> 엄마 가정교육을 그렇게 해주시면 어떡해요.
강탈.
<laughs> 네.
세상은 빼앗고 빼앗, 빼앗기는 거야.
그럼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거야. 밥 먹자.
네.
밥, 밥은 따뜻한 걸까?
아.
밥 먹자.
저희는 지코바 밥이랑. 근데 브이로그 이렇게 하는 거 맞는 거야?
<coughs> 뭐 다양한 브이로그가 있는 거지 뭐.
브이로그 이렇게 하는 거 맞는 거예요? 알겠지.
쓰레기는 때때로 내 다리 밑. <laughs> 이래.
<laughs> 새끼 안 보여. 숨겨놔.
야, 나한테 버려달라고 하는데 진짜 다리 밑에다가 <laughs> 끼워놓고 있다.
아, 다리 밑에 끼워놨어? 진짜 쓰레기네. 뭐? 뭐라고? 어떻게 해놨어?
다리 밑에 이렇게 끼워놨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끼워.
숨겨놨어.
<laughs> 맘마.
고기, 고기 맛있을 거야. 오는데, 오는데 진짜 나 그 말했어. 언니한테 말해줬어. 오는데 <laughs> 오면서 먹을까? <laughs> 먹고, 먹고 올까?
먹어버릴까?
<laughs> 되게 고민했는데 언니 생각해서 빨리 왔다고. <laughs> 맛있네요.
어떡해.
야, 근데 순한, 이게, 이게 중간 맛이라고?
응.
중간 맛 하길 잘하는데.
그래?
응.
그럴 수 없지.
근데 사실 한 오 분 정도 타면 이제 흥미 떨어질 것 같아.
질릴 것 같지? 타지 마, 그럼.
어?
빗방울?
빗방울 떨어진다.
아니, 기상청 지금.
야! 빨리 싸! 지금 빗방울 늘어나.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짐 싸야 돼.
인생.
음, 꽃게랑만 다 먹고 싸면 안 돼?
그래, 꽃게랑까지는 먹자. 꽃게랑 먹는.
어, 내 새끼 젖었어.
빨리, 빨리 짐 싸. 이렇게 피크닉 종료하는 거예요, 우리?
어. 우리 가야 돼. 집에 가야 돼, 비와. 제가 진짜, 진짜 비를 너무 싫어해가지고. 가야 돼, 집에. 그만 먹어! 적당히 먹어! 또 사줄게.
졸라 꼭
또 사줄게. 그만 먹어. 짐 싸. 카메라맨 짐 싸.
<laughs> 갑자기 비 와가지고 급 브이로그 종료. 여러분, 저희 이렇게 재밌게 사니까 다음에 또 찍어볼게요.
그게 내, 내 젓가락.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
안녕. <laughs> 이, 이, 지금 이거 맞는 거야?
갈게요. 지금 바빠요, 나는.
이거 브이로그 찍는 게 맞는 거야, 이렇게? 그냥.
버려지기 싫으면 빨리 짐 싸.
아, 네, 알겠어요.
너 여기 버리고 가는 수가 있어. 저 여기 넣어.